안녕하세요. 가성비 게이머 외길 인생 삼십 년 흑우협회 황금흑우입니다. 현세대 거치형 콘솔 게임기의 양대산맥 엑스박스와 플스파이브가 발매된 지 오 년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양기종 독점작들이 대거 피씨로 출시되면서 콘솔 게임기의 메리트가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피씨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편의성과 콘솔 특유의 감성 때문에 두 브랜드는 아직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요즘 굉장히 구체적으로 신형기기에 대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어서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려 합니다. 보통 신형 나오기 직전 구형기기 할인이 들어가고 할인가에 홀려서 게임기를 샀는데 신형이 갑자기 출시되어서 배아픈 호구가 되는 상황들이 역사적으로 비일비재했습니다. 네, 제 이야기입니다. 여하튼 그때 가서 구제품을 판매하고 넘어가려 해도 중고가는 이미 떡락하는 추세라 가슴 아픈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형 출시 소식이 구체적으로 들리는 요즘이야말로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공유해드려서 호구를 방지하는 것이 흑우협회의 이념에 맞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플스 쪽 신형기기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밤의 제프 그럽 기자는 소문만 무성하던 플스파이브 프로 유출은 거의 확실하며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출시된다고 밝혔는데요. 소니의 독자적인 디엘에스에스 솔루션을 탑재하여 자체 머신러닝으로 이미지를 개선하여 만족스러운 그래픽과 프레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사실 플스파이브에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포케이에서의 프레임 저하였거든요. 이 부분을 개선하려 브이알알 기술이 업데이트로 도입되었는데 현재 피씨 최고 하드웨어로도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은 무리인 상황에서 디엘에스에스 기술 도입은 꽤 가능성 있는 주장 같습니다. 주비테크와 해외 게임 포럼 리셋에라에 따르면 씨피유는 사 점 사 기가헤르츠 에이엠디 젠 투, 대역폭은 디디알식스 십육 기가, 지피유의 경우 에이엠디 라데온 커스텀 알디엔에이 쓰리가 탑재되는데 예상 성능은 약 십사에서 이십구 테라플롭스 사이라고 합니다. 예상 폭이 좀 큰데 플스파이브 십 테라플롭스, 시리즈 X가 십이 테라플롭스인 것을 감안하면 만약 최소 예상치인 십사 테라플롭스로 나올 경우 성능이 조금 아쉽기는 하죠. 또한 저장 용량의 경우 이 테라바이트 피씨아이 젠 포 에스에스디가 탑재되고 여기서도 디엘에스에스 머신러닝이 적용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각각 출처가 다른 곳에서 동일한 주장을 한다는 것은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겠죠. 더 신빙성이 높은 것이 리셋에라에 올라온 스펙 루머를 본 인사이더 게이밍의 톰 앤더슨은 사양에 대해 언급이 어렵다면서 플스파이브 프로의 개발 키트는 이미 타사 개발팀에 배포되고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덧붙였습니다. 디엘에스에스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디엘에스에스 기술은 엔비디아 제외하면 사실 퀄리티가 떨어지는 면들이 있어서 어떻게 나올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진짜 플스파이브 출시 전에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은 기본으로 할 줄 알았는데 백이십 프레임까지는 바라지도 않으니 좋은 퀄리티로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여하튼 얼마 전 포탈이나 플스파이브 신형도 그렇고 소니의 루머는 대부분 맞았던 것을 생각하면 이번에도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세 곳 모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출시를 예상하고 있다는 것이 의미심장하죠. 플스 구매를 계획하셨던 분들은 잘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담이지만 지티에이 식스 출시가 이십오 년인데 트레일러를 보면 볼수록 이건 차세대기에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급하신 분들은 플스파이브 중고로 저렴이 구매하시고 급하지 않다면 신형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제프 그럽 기자의 말에 따르면 플스파이브 프로의 가격은 사백구십구 달러로 출시되었던 플스파이브와 엑시액 대비 꽤 올랐습니다. 예상 가격은 육백 달러, 한화로 약 팔십만 원대로 예상하였습니다.
이 테라 저장 용량 탑재로 보면 합리적인 가격일까요? 성능은 그렇다 치고 우리에게 중요한 건 게임 아닙니까? 보너스로 플스파이브 프로 출시 이후 출시 루머가 있는 게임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삼 년이 지났는데 신작 게임을 공개 안하는 퍼스트 스튜디오가 세 곳 있습니다. 너티독, 서커펀치, 밴드 스튜디오입니다. 이 중 이십오 년 전후 신작 루머가 나오는 곳은 시기가 시기인 만큼 플스파이브 프로 지원 게임을 준비하는 곳이라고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퍼스트이고 신작 루머가 계속 나오는데 게임을 안 낸다? 좀 의심해볼 만하죠. 첫 번째는 서커펀치의 고스트 오브 스시마투로 이천이십오 년 출시 루머가 있습니다. 이 루머는 이십삼 년 구월 서커펀치의 환경 아티스트가 자신의 프로필에 고스트 오브 스시마투를 추가했다가 삭제하면서 시작되었고, 이십삼 년 십이월 서커펀치 채용 목록의 엔피씨 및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확장하기 위한 게임 플레이 시스템과 이와 관련된 디자이너를 채용한다고 밝혀서 구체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디자인 채용은 여우나 새 같은 동물들이 목표 안내를 돕는 시스템에 활용될 것으로 유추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채드 스타헬스키는 고스트 오브 스시마 영화화 추진을 이야기했고, 인사이더 게이밍 톰 앤더슨은 이미 이십삼 년 오월 당시 게임이 꽤 완성된 상태라고 이야기하는 등 루머가 꾸준히 나오는 만큼 플스파이브 프로가 발매될 때 하드 판매를 겨냥할 타이틀로 기대가 되네요. 두 번째는 밴드 스튜디오와 너티독의 합작 프로젝트 게임의 루머입니다. 데이즈곤 이후 단 하나의 게임도 내지 않은 밴드 스튜디오는 혹평받았던 초기와 달리 꾸준한 패치로 데이즈곤의 평가가 올라가서 차기작이 기대되는 스튜디오 중 하나인데요. 시니어 게임 플레이 애니메이터인 아담 라슨은 예정에 없던 프로젝트의 프로토타입 제작을 위해 너티독과 협력했다고 밝혔는데, 앞서 너티독에서는 라스트 오브 어스 멀티플레이 게임 취소를 발표하며 이런 말을 했죠.
이 게임을 통해 얻은 교훈과 기술에 대한 투자는 향후 프로젝트 개발에도 이어졌습니다. 스튜디오가 나아갈 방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희는 야심차고 새로운 싱글 플레이 게임을 여러 개 개발 중이며 준비가 되는 대로 다음 작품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밴드 스튜디오와의 합작 게임도 이 싱글 플레이 게임 중 하나로 추측되며 플스파이브 프로를 견인할 타이틀로 예상됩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너티독 신작 게임 패러독스의 유출 루머가 있었는데 진위 여부는 분별이 어렵지만 주목할 점이 멀티플레이가 없고 출시일은 이십오 년 말 닐 드럭만 디렉터 각본의 디젤펑크 판타지 작품이라는 것이 알려졌죠. 절차적 던전 생성과 라스트 오브 어스와 언차티드 컨셉이 합쳐진 작품으로 거대한 힘을 지닌 소녀를 호위하는 도둑 형제가 등장하는 스토리라는 구체적인 루머가 나왔습니다. 루머가 계속 나오고 공식적으로 여러 싱글 게임을 개발 중이라고 언급한 만큼 플스파이브 프로 출시와 함께 발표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유력한 예정 작품으로 밴드 스튜디오가 너티독의 게임 언차티드 첫 번째 작품을 리메이크한다고 합니다. 엑스박스 에라 웹진의 설립자인 닉 베이커와 존 클라크는 언차티드 일 편의 리메이크가 진행 중이라고 언급했는데, 밴드 스튜디오는 플스 비타 시절 휴대용 언차티드를 준수하게 뽑아낸 경력이 있는 만큼 잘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세 번째 작품은 플스의 효자 스튜디오인 인썸니악의 신작 스파이더맨 후속작과 라쳇 시리즈 울버린입니다.
이십삼 년 말 인섬니악이 해커들에게 해킹당하면서 출시 예정작들이 유출되었는데 사실 이건 루머라기보다 팩트에 가까운 일정이라 시기의 문제지 출시 예정은 거의 확실하다고 보면 될 듯합니다. 베놈 디엘씨의 경우 제목은 치명적인 보호자로 스파이더맨 투와 스파이더맨 쓰리 사이의 이야기입니다. 베놈과 스파이더맨들 사이에 스위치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분량의 볼륨이고 열두 미션과 세 명의 보스가 등장합니다. 또한 스파이더맨 버스 게임과 라쳇 앤 크랭크 신작의 계획도 확인되었는데 특히 스파이더버스 게임은 멀티플레이 게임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울버린은 게이밍 볼트의 기사에 따르면 이십오 년 어느 시점에 출시된다고 하는데 동남아시아 허구 도시인 매드리포어가 무대라고 하고 세미 오픈 월드의 형태를 취하며 스파이더맨 디엘씨인 베놈 스핀오프 이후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너스로 앞서 언급했던 화제의 게임 지티에이 식스도 이십오 년 출시 예정입니다. 게임스레이더의 기사에 따르면 전직 락스타 애니메이터 마이크 요크의 말을 인용, 락스타는 팔리는 것에 집중하기 때문에 피씨용 지티에이 식스는 출시까지 시간이 걸리며 플스파이브에 우선 출시된다고 밝혔습니다. 트레일러에서 보여주는 뛰어난 그래픽을 보면 더 강력한 하드웨어가 절실한 그래픽인데 이십오 년 출시를 목표로 잡는 만큼 프로 출시와 맞물려 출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매 시리즈마다 게임의 한계를 뛰어넘어 충격을 선사해준 제품인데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플스파이브 프로의 출시 루머와 예상 스펙, 프로 출시 이후 발매될 것으로 예상되는 타이틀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이제 기기가 오 년차로 접어드는 만큼 기계를 구입을 할지 판매를 하고 다음 기기를 대비할지 고민되는 분들이 많을 듯한데 이 영상이 아무쪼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얼마를 주고 게임기를 샀든 즐겁게 게임을 했다면 그만한 값어치를 한 것이니 너무 민감하게 손익을 따지기보다는 즐거운 게임 라이프를 영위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로울 듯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광고 안 받는 흑우협회의 유일한 힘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메디오스.